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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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힘들어. 항상 좋은 말씀 잘 듣고 있습니다. 질문 드릴 게 있는데요. 지금까지 웹 개발 공부를 하다가 취업을 하려고 하는데 불러주는 곳에선 자바로 안드로이드 개발을 하면 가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웹 개발을 회사에 취업을 하는 게 좋을까요? 불러주는 곳이 자바로 안드로이드 개발하는 게 좋을까? 아니면 웹 개발 좋을까? 지금 웹 개발하는데 스프링, iBATIS, MyBatis, Spring Boot 등을 학습했는데 안드로이드 개발하는 곳에 가면 지금 배웠던 게 다 무용지물이 될 거 아닌가요? 항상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취업되면 꼭 후원금 많이 보내겠습니다. 약속 지켜라. 취업되면 꼭 후원금 보내라. 알았지? 아, 진짜 미수 깔린 게 진짜 좀 조금만 더 깔리면은 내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. 어우, 씨발 턱이 접히네. 어우, 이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주고, 어휴, 돼지 새끼 같네. 어쩔 수 없어. 씨, 개발자 되면 이렇게 뚱뚱해져. 여하튼 딴 소리야. 지금 정신이 없어. 아, 전 영상도 뭔 소리 했는지 몰라. 하여튼 햇소리를 했는데 알아서 들어. 이것도 햇소리 할 수도 있어. 왜 그러냐면 지금 정신이 없어. 힘들어갖고. 그러니까는 알아서 잘 들어. 그냥 영혼의 소리야. 영혼의 소리. 그냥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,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게 몸에 배인 소리가 빡빡빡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앞뒤가 좀 안 맞을 수 있어. 알았지? 일단 얘기해주고. 항상 그래. 그러니까 네가 웹을 했다고 해서 웹을 가고, 그러니까 잘 선택해야 돼. 그러니까 내가 나의 경우는 있잖아. 내가 지금 웹을 하고 앱을 하고 안드로이드라고 뭐 게임 프로그램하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. 그런데 일반적인 개발자들은 그렇게 넘어다니질 않아. 그냥 안드로이드 하면 안드로이드 쭉 가. 아이폰 하면 아이폰을 쭉 가. 웹 하면 웹을 쭉 가. 아이폰 하던 애들이 안드로이드도 잘 안 가. 아이폰 하던 애들이 안드로이드도 잘 안 가. 그러니까 능력 좋은 애들은 다 하지. 근데 이게 하던 한 우물만 이렇게 쭉 가는 경향이 많아져. 특히 아이폰, 안드로이드는 좀 그쪽은 많이 내가 개발을 해도 그쪽 회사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분위기고, 웹 쪽을 보면 애들 쭉 보면 안드로이드를 잠깐 100명 중에 100명 있다면 한 명 있을까 말까야. 안드로이드나 아이폰 개발할 수 있는 애가 웬만해. 그러니까 네가 지금 잘 선택을 해야 돼. 그러니까 네가 능력 있고 그러면 아이폰 하다가 안드로이드 하다가 웹 하다가 SI 하다가 막 이런 능력이 돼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질 않아. 그러니까 네가 개념을 잘 잡아야 돼. 나는 어디로 갈 것인가. 난 이런 철학으로 이렇게 해서 이런 데를 가겠다라는 그 있어. 나는 SI 쪽은 얘기했어. 앱이나 <laughs> 안드로이드는 그 상황이 어떤가에서 네가 좀 더 알아봐. 그래서 그 길로 가.
뭐 아이폰 하다가 안드로이드 하다가 막 이렇게 가는 거는 뭐 내가 나는 했으니까 너한테도 이렇게 조언했어. 그냥 아이폰 하다가 좀 지나면 스프링하고 해갖고 웹으로 오면 되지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없어. 왜 그러냐면 너는 네 성향이 있잖아. 근데 내 밑에 애들 대부분에 봐보면은 그렇게 안 해. 하나로만 쭉 가. 단넷에서 자바로 바뀌었잖아, language가 많이. 그래도 단넷에서 자바로 못 넘어온 애들이 있어. 그냥 단넷만 계속 하고 있는 거야. 자바 하던 애들은 <laughs> 닷넷 넘어갈 리 없지. 취업자죠. 근데 닷넷에서도 안 넘어가. 그러니까 이게 쭉 자기가 스타트하고 공부하는 분위기 쭉 가는 거야. 그럴 수밖에 없어. 그렇게 되더라고. 그러니까 네가 어떤 무지하게 노력하고 능력이 되고 뭐 이런 그게 있으면 여기 왔다 갔다는 할 수 있는데 그거는 내가 보기에는 많지 않아. 난 디폴트만 얘기했잖아. 많지 않아. 네가 그런 능력이 되고 네가 그런 마인드가 빡세게 있다면 지금 아이폰을 가든 웹으로 가든 상관없어. 갔다가 또 왔다가 이거 왔다가 저거 왔다가 language는 내가 얘기한 대로 하나의 language는 뭐 language만 하나만 파면 이놈이 이거고 저놈이고 하는데 대부분 애들은 그렇게 안 해. 그러니까 네가 네 스스로 판단할 일이야. 네가 능력이 되고 막 그렇다 그러면 그 어디로 가면 만약에 네가 능력이 되고 저렇게 왔다 갔다 할 능력이 많이 된다 그러면 어디로 가도 상관없잖아. 아무데나 취업한 다음에 또 바꾸면 되고 이 공부하고 저거 공부하고 아이폰 공부하고 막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런데 네가 소크라테스가 있잖아. 네 꼬라지를 알라고. 네 꼬라지는 네가 알아야 되는 거야. 내가 네 꼬라지를 모르기 때문에 너한테 이래라 저래라 뭐 아 너는 이렇게 능력이 돼. 네가 내 밑에 있는 애인데 오 능력이 탁월해. 아야 그럼 상관없어. 그냥 아이폰 안드로이드 쭉 가다가 좀 바꾸고 웹으로 와서 쭉 하다가 또 이거 바꾸면 되지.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. 내 밑에 애가 그랬어. 그냥 웹 하다가 야 아이폰 봐봐. 안드로이드 별거 없어. 야 해봐. 근데 그거 하더니 지수를 이렇게 하더니 요번에는 아이폰 개발도 했거든. 근데 걔 그 아이폰 할 때 저한테 아이 뭐 맥북도 사야 되고 어쩌니 저쩌니 아야 language 그건 그냥 하면 근데 뭐 이렇게 쭉쭉 하더니 일주일만 되더니 앱 하나 만들어서 또 올리면서 지거 뭐 서비스하고 그러더라고. 능력 되는 애들은 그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대부분 애들은 왔다 갔다 못하는 애들. 네 꼬라지는 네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. 내가 만약에 이게 능력이 된다 그러면 지금 어디로 가도 상관없는데 능력이 안 된다 그러면 잘 보고 가. 왜냐면 그게 고든자가 될 수가 있거든. 그러니까 아이폰, 안드로이드 이렇게 보고 이거 보는 거야. 이렇게 보아서 이게 내가 어디로 갈까? 내 생각이 있을 거야. 네 생각이. SI로 갈지, 아이폰, 안드로이드 갈지. 그리고 솔직히 게임 쪽도 있고 language가 무수하게 많아. 뭐 요새 뭐 스타트업은 language가 또 허하게 많더라고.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한번 하고 네 방향을 정해야 되는 거야. 알았지? 방향을 정하면 그렇게 가는 건데 방향을 못 잡아서 아씨 웹으로 갈까 어디로 갈까 그거 내가 어떻게 하냐. 네 능력은 네가 키우는 거야. 그리고 네가 항상 얘기했지. 항상 좋은 말씀 감사하고 취업하면 꼭 후원하라고. 알았어? 취업하면
응.
들어가.